우리 5시간째 리그 진행 중이다. 좀 힘들긴 힘들다. 자, 일단 경기 시작했고요. 근데 저는 개인적으로 해적 숨겨진 보물이 되게 좋아요. 익스프레스도 좋지만은 해적 숨겨진 보물도 맵 되게 재밌어요.
지금 유현 선수 또 치고 나갔죠.
야, 저 선수는 타임 attack 모드 시작했죠 또.
타임 attack 모드 시작하면 따라가기 힘들어요 또.
그쵸.
그래도 요즘에 한카가 9엔진이 나오고 이제 여기 지금 결승 올라온 선수들이 실력이 있는 만큼 따라는 갑니다. 자, 빠질 뻔했는데 살았어요.
자, 빠질 뻔했어요. 위험했죠.
센스 있게 또 부스터를 끄면서.
자, 이 구간 이제 좀 조심해야죠. 이 구간 이제 또 사고 조심해야 되고요. <clears throat> 아, 라인이 컸죠. 그러면서 이제 조성재 선수 올라왔고요.
조성재 선수가 올라왔죠.
<clears throat> 솔라 지금 한 줌의 견과류를 먹고 있어요.
정말 맛있다.
자, 그러면서 미스틱 1팀이 1등, 2등으로 쭉 가고 있습니다. 이거 뭐 이대로 뭐 사고 나지 않는 한 이거는 뭐 이대로 마무리 될 수가 있죠. 근데 지금 중요한 게 레드팀이 좀 처졌죠, 뒤에.
자, 이렇게 실수하면서 레드팀 치고 올라올 기회가
지금 3등과 2등과의 거리 차이가 좀 멀어지죠, 이러면.
아니, 또 뒤에 또 사고가 났어요. 또 뒤에 또 실수가 나면서 사고가 나고, 지금 이러면은 1, 2등, 1, 2등이 그냥 안전하게만 가도 충분히 되고요. 지금 문민기 선수가 마주까 하면서 이벤트에서 문민기 선수가 지금 무리하게 되죠.
와, 빠질 뻔했어요, 방금. 라인이.
왜냐면 따라잡으려면은 무리를 해야 되기 때문에. 자, 지금 한 번 정도는 기회가 나올까요?
자, 여기서,
아, 지금 깔끔하게.
깔끔하게 잘 갔는데 앞에 선수들도 더 깔끔하게 갔기 때문에 역전할 수가 없죠.
예.
자, 이렇게 해서 유영현 선수가 또 1등으로 마무리를 지었고요. 현재 스코어는 3대0.
오히려 1라운드에서 져버리니까 아마도 2라운드 때 이제 이 팀 선수들도 경기를 많이 치르고 올라왔기 때문에 지친 것도 있고 좀 이제 좀 보인다 해야 되나?
그쵸.
좀 그런 게 좀 느끼는 것 같아요.
야, 이거 2세트는 좀 7대0 가겠는데, 진짜? 2세트는 7대0 갈필인데, 이거 진짜 이대로면. 지금 유영현 선수가 계속 지금 필 탔어요, 지금 제대로. 제대로 개필 타가지고 지금 연승하고 있습니다.
한마디로 개삘.
자, 다음 맵은 동화 이상한 나라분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청자 수 2,000명과 함께하고 있는데 추천과 즐겨찾기 부탁드릴게요. 추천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 말씀드리겠습니다. 캐스야 어서와라. 자, 경기 시작합니다.
일단 초반 구간에 일단은 잘 나왔어요. 이 팀 선수들도 뭐 상위 돌면서 나왔는데, 일단은 유영혁 선수는 일단 중반 라인에 있고요. 나 1등 유영혁 선수인 줄 알았는데. <laughs> 김승태 선수가 1등으로 치고 나갔어요. 치고 나갔고, 지금 이 팀 선수들 순위가 괜찮아요. 이 팀 선수들 아까 전보다 순위가 괜찮아요.
이 팀 선수가 만약에 2라운드 때 이기게 되면은 한 세트 더 가야 되죠.
그렇긴 한데,
근데 사실 이게 또 상금이 걸려있기 때문에 이 팀도 사실 포기할 수가 없어요, 사실 끝까지.
그렇죠. 상금이란 게, 상금이 뭐, 솔직히 뭐, 차이가 나긴 나죠. 엄연히. 뭐 몇십만 원씩 막 이래 차이 나는 건 아니지만은, 차이가 나기 때문에.
그렇죠. 자, 일단은 여기 토토기 구간, 통통이 구간 지났고요. 아, 조성진 선수 혼자 실수 났고요. 자, 일단 1렙 지났고요. 이제 2렙 구간이죠. 야, 근데 동화 이상한 나라 문에서는 블루팀이 좋은데요.
네, 지금 이 팀이 앞서고 있어요.
예.
퍼펙트하게는 당할 수가 없다는 건가요?
자, 과연 레드팀이 한번 대역전극이 또 나올 것인가?
블루팀이죠. 아, 이번 경기 안에서.
예, 이번 경기에서.
자, 김승태 선수,
아, 오! 오히려 사고 말리면서 지금.
자, 여러분, 유영혁 선수가 한 명이라도 또 역전해주면은 이깁니다.
유영혁 선수 한 명이라도 역전해주면 이거 이기죠.
역전해주면 이기는데,
자, 역전해주면 이기는데, 거리 차이가 좀 있죠.
그렇죠.
어? 어?
설마!
역전했어요! 와!
유버스! 이게 바로 진짜 유버스인가요?
와, 역전했어요, 역전했어요.
이게 바로 유버스인가요?
마지막 또 역전을 하면서 4대0을 만듭니다. 와.
유버스.
진짜 퍼펙트 각이다, 이거는. 자, 4대0까지 만들었고요. 와.
이걸!
이거를 이기네요, 이거를.
와, 진짜 이거는 엄청납니다. 뒤에 선수들도 따라온 것도 대단한데 유영 선수 그걸 죽였어요.
좋습니다. 자, 그러면서 현재 스코어는 4대0이 됐고요. 네. 와, 진짜 이거 퍼펙트 나오겠다, 2라운드는.
네, 퍼펙트각인데요, 이거 지금. 왜냐면 방금 같은 경우에는 이 팀이 이길 거라고 생각했거든요, 마지막까지.
그렇죠. 이 팀이 이길 수 있었는데, 마지막에 또 이게 역전이 되네요. 아, 갑자기 이거 보니까 카트 하고 싶다, 나도.
갑자기 안 하던 카트를 하려고 그래.
자, 일단은 추천과 즐겨찾기 와드리고요. 추천해주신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드리겠습니다.
시작하라.
자, 경기 시작하겠습니다. 브라질 서킷 갑니다.
자, 지금 4대0. 와, 엄청납니다.
와, 현재 스코어 4대0이고요.
여기서 한 번이라도 끊어줘야 돼요. 이 팀이 한 번이라도 이겨야 되거든요. 그래도 퍼펙트하게 지는 거는 솔직히 그렇죠.
그러게요. <coughs> 자존심이 있죠.
자존심이 상하죠.
자, 경기 시작합니다.
일단 초반은 역시 무난하게 다들 갑니다.
그쵸, 초반에는 무난하게 가죠.
이제 초반보다는 이제 중반, 후반에서 이제 약간씩 실수가 나오고 이제 집중력이 떨어지고 그런 거에 차이 유무에 따라서 이제 경기 결과가 좀 반영이
근데 여러분들 그거 아세요? 브라질 서킷 이 맵이 진짜 브라질에 이 서킷이 있대요. 진짜. 비스무리하게 만들었대, 이거를.
네, 알겠습니다.
네.
자, 유영 선수 일단은 자, 3등에서 치고 올라가고 있고요. 야, 가속도 터지면서 방금 순간 핵인 줄 알았어요. 아, 팀 킬!
아, 조성재 선수 팀킬.
조성재 선수를 죽이면서,
당황잼. 당황했죠.
이러면서 이제, 하지만 유영익 선수가 팀 킬에서 미안하다 이러면서 1등 가나요?
1등 올라가야죠.
1등 올라가죠? 야, 상대 압박하면서 라인을 무너뜨렸어요.
와, 상대방을 무너뜨리는 클래스.
하지만 그래도 지금 순위권은 지금 이 팀이 좋습니다. 야, 근데 지금 1등부터 8등까지 다 붙어 있어요, 이거!
야, 1등부터 8등까지 다 붙어있어요. 와, 이거 무슨 진짜 F1 레이싱 같아.
자, 다 붙어 있습니다.
F1 레이싱.
이거 진짜 치열합니다. 이거 살짝만 삐끗해도 순위가 확 바뀔 만한.
한 번에 바뀔 수 있죠.
자, 실수가 났죠.
야, 조성재 선수 2등까지 어느새 또 다시 따라왔고요.
또 왔어요. 떨어졌는데 오늘.
저 선수는 죽으면 따라오고 죽으면 따라오고.
올라오고 죽으면 올라오고 진짜 무슨 오뚜기처럼.
야, 어떻게 인생이네요. 어떻게 인생.
좀비 같아요. 좀비 무서워요. 와, 그걸 또 죽여요.
와, 밀렸죠, 밀렸죠.
야, 조성재 선수 또.
자, 그러면서 <laughs> 또 유영희 선수가 조성재 선수 죽였고요.
<laughs> 자, 지금 여기 턴에서 과연 터지면서, 아, 일단은 터지지만.
여기 라인을 또 잘 막아야죠.
자, 이제 여기서 과연 어떻게 막냐!
아, 사고 났어요.
하고 나면서 유영 선수 1등을 하면서, 야, 조성재 선수 또 그 다음에 3등까지 올라왔어요.
<coughs> 1등 무난하게. 와, 조성재 그 사이에 또 3등까지. <coughs> 5대0입니다. 와,
와, 이거 그냥 감탄밖에 안 나옵니다. 아무리 일방적인 경기가 돼도 이 선수들 주행이 감탄밖에 안 나와요.
역시 클래스는 클래스입니다.
<coughs> 저거 왜 더 올렸는데?
안 올렸다.
저거 형 발로 올린다, 계속.
발 이러고 있었는데 뭔 개소리고. <coughs> 아니, 발 이러고 있었다니까.